이번 다 이제 추석이라 가지고 다들 시골에 내려갔어요.
예.
오메 그래가지고 우리 둘밖에 안 남았다. 에에 비켜.
난데 난데? 아, 나야 나.
이거 너야?
나야.
이거 내 바로 앞에 너야?
어, 방패 들고 있는 거 너야?
아, 나 아니야. 그거 외국인이야. 에이. 이거 막 때려잡는 게 아니라 E인가 F 누르면 상대한테 무기를 버리라 그래. 최대한 안 죽이면서 하는 거야, 오케이? 너 맞아도 뭐 제압을 하던가 이렇게 최대한 안 죽이면서 하는 거야.
Let's go, let's go! Kill everyone!
Get down, please, FBI!
You're under arrest. Do not suspect secured.
Kill her! Kill her!
LSPD!
Kill her!
Turn around. This is procedure.
Hands up!
Show your pussy! Show your pussy!
<laughs>
Put the coochie down.
Flashbang! Flashbang!
어! Hey!
Flashbang! Flashbang!
어, sorry, sorry! Flashbang!
<laughs>
왜 end mission이지?
We fucked it up. We fucked up.
Let's go, let's go!
아, Yellow, you ready?
Follow me.
You ready?
Okay, I will follow you.
I follow you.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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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Police, ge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Suspect down, responsive.
Bleeding.
뭐야, 얘 어디 갔어?
야, 나 죽음.
Come in me, come with me. Okay? I will open the door. I will open the door.
Flasher.
야, 섹시하다, 야, 그지?
어.
맞아. 아, <laughs> 군생활, 뭐 이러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ire door!
다른 데 봐줘야지, 다른 데 봐줘야지.
야, 이 개새끼야!
Zipped up and good to go.
Yeah, nice, nice. I will open. I will open.
Use your OptiWand on there.
C4, C4, 오케이? C4. <laughs>
Gotcha.
Go, go, go. 오! Help! Help!
어떤 곳이나 씨발.
Not that way.
Yeah. Go, go this way. Come, come, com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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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the ground, under the water.
I am under the water.
Watch that wall.
Grenade! 어!
아니 F 누르면서 하라고. 나 옆에 개새끼야. Fucked up fucked up 지금.
We fucked up.
대장이야?
클럽 테러를 한대. 클럽에서 잘 놀고 있다가 테러를 당한 거. 그래서 우리가 가서 테러를 진압을 해야 된다 이 말이야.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번 다 이제 추석이라 가지고 다들 시골에 내려갔어요.
예.
네, 그래가지고 우리 둘밖에 안 남았다.
여기 그러면?
아, 시체! 시체!
싸울 준비에.
뭔 소리?
야야야야, 미라고 봐봐.
뭐야? 없어, 없어, 없어. 아,
오! 오! 오케이.
아, 클럽 가도 죽어. 뭐야요?
진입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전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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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입하겠습니다.
FBI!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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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봐, 조용히.
<laughs>
내가 암살로 가야지, 암살로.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왼쪽 확인하고. 내가 왼쪽 볼게.
봤어, 봤어, 봤어.
내가 여기 창문 계속 보고 있을게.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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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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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Move, move, move. 조용히, 소리, 소리. 조용히, 조용히. 전방 주의 중, 전방 주의 중. 야, 여기 뭐 있다.
뭐 있어? 뭐 있어?
아이. 루이비통 가방. 루이비통 가방. 이거 못 하나? 이씨. 아, 씨.
<laughs> 예, 갑시다, 갑시다.
가자. 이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웜이 추석이라 경찰이 없네. 내가 뒤에 볼게. 뒤에 볼게.
저기, 앞에, 앞에, 전방에, 전방에.
Lead to TOC. One
오! 괜찮아, 대장? 대장 괜찮아?
어머해, 어머해.
야, 수류탄, 수류탄 넣어줄게, 수류탄. 들어왔어? 아니, 너야?
응. 응.
오케이.
Have planted traps in
아,
아, 여기 아니야?
multiple areas on site.
그래?
Make entry, exercise extreme caution.
오케이. 명령한다. 열어.
살살 여는 거 어떻게? 오.
F 천천히 살짝만 누르면 돼.
천천히? 근데 대장님 방패를 드셨으면은 씹새끼야, <laughs> 니가 앞으로 가셔야죠.
살짝 누르면 돼. 살짝. 아, 그건 그렇긴 해.
대장님. 대장님.
기다려. 기다려봐.
LSPD, don't move!
살짝 열고.
어!
Reporting. Objective failed. Fall
와.
얘네 테러 집단이야, 이 개새끼들. 확인해 보니 완전히 테러 집단이었다. 그래서 에이스인 라지 대장과 로즈 대원이 출동하는 거지 이제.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아, 오케이 오케이. 앞선에 보셨죠,
element.
아, 잠깐만.
대장님?
Negotiations have failed.
야, 저 새끼들 병신이야, 병신.
Well barricaded and have possibly set
아, 밑으로 가자, 밑으로 우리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raps.
저 새끼들은 병신이야, 그냥.
Stay alert. Move in, remember your use of force,
오!
<laughs>
secure the area.
<laughs> 아, 이렇게 아니네. 오케이, 오케이.
대장님 도망치는 거 아니야? 왼쪽 볼게요, 대장님. 왼쪽 볼게요. 내가 왼쪽 볼게요.
아, 없어, 없어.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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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오른쪽 보세요.
가자, 가자, 가자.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막 들어가지 마. 등 좀 막 보이지 마.
어? 아니, 뒤에 너 있잖아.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시프트 누르고.
Hands up now!
아, 이거 말해, 마, 조용히.
어, 잘못 눌렀다.
아.
아, 씨. 까비, 까비, 까비. 이거 너가 열어봐, 열어봐.
Put your hands up now!
안 열리지? 오케이, 딴 데 가자. 눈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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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오케이. 네, 열었어, 열었어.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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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오, 뭐지? 여기까지 clear야?
쉿, 쉿, 쉿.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눌렀어, 눌렀어. 아, 열었습니다, 대장님.
가자, 가자, 가자.
열었습니다. 열었어요. 아, 씨발, 아니. 네, 이 영상을 보고 이제 에이스인
그치, 그치.
스몰 <laughs> 경관과 이제 4명이나 죽었습니다. 뭐 저희 같은 UDT 출신들이 뭐 뭐 예, 뭐 다
아유, 저러니까 어? 여성 그냥.
그 삐처리 좀 맞춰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파는 건가 이거? 이거 뭐야?
뭐지? 너 총처럼 들고 있는데 그걸?
뭐지?
쏴봐.
<laughs> 안 따져. 뭐지? 이거 파주는 거 아니야? 그 삐처리 좀 맞춰야 될 것 같아요.
그냥. <laughs> 이거. 야, wall shot 쏴!
아! 씨발.
어!
What the hell are you doing? Exercise.
약간 쫄보처럼 말해.
야, 봤지? 저대 새끼들.
근데 이거 6명이나 가서 죽었는데 그냥 죽이려고 보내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혹시 화장실 다녀와도 되나요?
바지 싸, 이 새끼야.